거제향교는 지난 삼월 오일 오전 열한 시 대성전에서 춘기 석전을 봉행했다. 초헌관은 반상남 장의, 아헌관은 김종태 장의, 종헌관은 유서감 장의, 동종향 분헌관은 윤형수 장의, 서종향 분헌관은 김영상 장의가 맡아 예를 다했다.
봉향 복로 사초성
집례는 김재익 원교, 찬인은 조양환 의전장의, 대축은 반춘식 장의, 학생은 박상복 장의 및 진설은 윤형두 원교 등이 맡았다.
금강계 사대
금번에도 춘기석전은 코로나십구 오미크론의 확산이 진정되지 않아 외부 인사 참례를 자제한 가운데 제례에 필요한 인원을 중심으로 장의와 석전에 관심을 보인 시민 등 사십여 명이 참여한 가운데 엄수됐다.
음, 음, 예, 맹정태래 봉향화 송안지우개
예.
봉향이 봉향아 복로이 봉항로고처 도태의 예수기 봉 서이서 총가 단인인 총감예 영구 옥천동 신의전 봉향이 봉향아 복로이 봉항로고처 사태봉 대비수 총가 봉향계 봉 봉향 견우 신의전 총안 기봉향 봉향 향아 복로이 봉 항로고처 도태의 대주이봉 대비수 총감 총감 장인양 신의전 북항일 개진올 자수 공자 상태로 신의전 총안 기폴 수고헌 복해
생태여제 서품 서품 직진영천이 전사 영국 복성공 안공증시 귀국 수성공 공시 귀국 아성공 맹시 대형
전자 이자수 전자 전자 이자 복성공 전우 소원관 소원관 십자 선자 이자수 전자 전자 이자 출성 집자 선자 이자수 전자 전자 이자 문선한 문선한 신의전 아흥관 지폴 부보성 전자 이자 독성공 칠주 신의전 아흥관 지폴 부보성 편진 단인인 아흥관예 성국 정성공 신의전 이폴
간수 대소
종관 집자 선자 이자수 전자 전자 이자 문선한 장인이 종관 예영국 복성공 관 집자 선자 이자수 전자 전자 이자 복성공 신우 신의전 대수 길폴 동서 장인인 양군은관 군소 동서 공양 공로의 공 공향악 양군은관 비공개 동서 공양 공로의 공 삼도 양군은관 해자계 동서 동양군은관 삼사양 동양이 동항향악 공로의 동향로고서 소태의 하중 검역작주 이작수 공자 전자 이작
집자 전자 이자수 전자 전자
전자 경신전
입전현자 이자수 전자 십이절.
음, 예, 음, 예, 음, 예.
그로 이찬관비.
장인이 조용간 대복이 압도 호하초 갑비 강복이 출.